네, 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센터입니다. 저희 대구부동산 센터는 원룸 건물 전문관리업체 진심하우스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임대사업을 하시다 보면 어려운 점이 많으실 겁니다. 하단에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달서구 진천동 쪽으로 나와 있고요. 지도상으로 보시다시피 월배역까지는 도보거리로 이동 가능하고요. 그리고 남쪽으로 보시면 상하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건물 앞쪽으로 해서 진월초등학교와 월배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본건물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들로 형성이 되어 있는 관계로 오늘 건물 주변 생활인프라 아주 좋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현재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10m 통과 도로인데요. 아무래도 주 메인 도로다 보니까 차량 통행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여기 코너 매물은 아니고요. 바로 사거리 코너 옆에 위치하고 있는 접근성과 입지성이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는 8m 통과 도로이고요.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오늘 건물 대지가 굉장히 크겠구나라는 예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건물 평수 또한 아주 알찬 건축물인데요. 2015년도 6월 26일 날 준공이 났는 매물입니다. 대지는 105.5평, 건물 평수 183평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무엇보다 매매 금액이 중요합니다. 현재 건물 주인분께서 14억 9천에 매입을 하셨고요. 부가비용까지 한다면 약 10억 5천이 원가 금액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호가 13억 5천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대지 105.5평에 13억 5천, 평당 금액으로 1280만원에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 무려 2억 이상 손해보고 정리하시는 급매 물건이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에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 관계로 오늘 건물은 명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인 세대 거주 및 투자 모두 가능한 매물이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가구 구성도 좋습니다. 상가 하나, 원룸 11개, 투룸 2개, 쓰리룸 2개, 주인 세대 하나, 총 17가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변으로 혼자 사는 직장인 임대 수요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룸, 투룸 임대 구성이 아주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쓰리룸도 2가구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서 살림하는 세대도 받아들일 수 있는 세대 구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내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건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중요한 물건이기도 하고요. 다가구 주택이 수익률이 많이 나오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가구 구성이 많아야 하는 게 사실인데요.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의 수익성 건물 정석을 보여주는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있으니 한 번 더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매매 금액이 좋은지라 현재 금액 절충전 수익률 10% 이상 나오는 고수익 매물이고요. 물론 거품 없는 수익률이기 때문에 오늘 매물은 수익률까지 참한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받고 계시는 월세가 조금 저렴하게 받고 계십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주차까지 여기 양방 주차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 월세를 조금 저렴하게 받고 계시는데 제가 조금 컨설팅을 도와드리면 내부에 부분 수리 조금 하시면서요, 옵션 사항만 좀 교체를 해주시더라도 월세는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충분히 더 받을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스탠바이미 TV, 미니 건조기 추가로 옵션으로 넣어주셔도 아무래도 세입자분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옵션 제품이기 때문에 월세를 조금 더 받을 수가 있고요. 공실이 생겼을 때 한 달 동안 안 나가는 공실도 옵션 교체와 부분 수리를 해준다면 일주일 내지 2주일 이내에 공실이 빠르게 해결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런 부분은 저희 대구부동산센터와 진심하우스에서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요. 네이버 지도상 달서구 진촌동 197-1번지 검색하셔가지고 주변 상권 한번 다시 한번 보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건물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장방향 매물입니다. 굉장히 인물이 좋죠. 안 그래도 대지 평수와 건물 평수가 좋은데 건물 전면까지 좋으니까 거기다가 8m 도로까지 접하고 있으니 한층 더 인물이 좋은 것 같습니다. 건물 전면이 좋으면 매수하실 때에도 좋은 포인트 사항이지만 추후에 매도를 진행을 하실 때에도 굉장한 포인트 사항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도 자주식 주차로 나올 수 있으니 한 번 더 점수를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동을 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동서남북으로 해서 크게 막혀 있는 건물이 없습니다. 즉 오늘 건물은 전세대 햇살 가득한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세입자 방에도 햇살이 가득하면 세입자들의 선호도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두컴컴한 집보다는 밝은 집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1층 상가는 아주 오랫동안 입점이 되어 있는 상가인데요. 보증금 300에 월세는 50만원, 현재 우유 배달 업체가 아주 오랫동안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경계석이 보이시죠? 여기 경계석까지가 현재 이 건물의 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 편으로 보시더라도 막혀있는 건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 서, 남, 북으로 할 것 없이 오늘 건물 세입자방들은 모두 햇살 가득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약 11년이 되었는 매물입니다. 건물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주인분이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관리를 하시는지라 건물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주차장입니다. 주차는 총 10대가 가능하고요. 자주식 주차가 10대가 가능하고 그리고 8m 도로기 때문에 여기 앞쪽으로도 주차를 하시면 충분히 두세 대 정도는 더 가능한데요. 그래서 주차 스트레스는 크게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실외기 깔끔하게 매립이 잘 되어 있고요. 바닥에 쓰레기 한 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인분 관리하시는데 아주 꼼꼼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현관으로 들어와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건물 현관 입구 모습인데 층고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현관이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복도 내부도 관리 상태 좋고요. 타일 한 장 깨짐 현상 없는 모습, 그리고 복도에는 창이 있는 관계로 환기, 채광 괜찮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북쪽 편에도 지금 창이 나와 있죠. 그래서 환기, 채광 아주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복도 면적이 대지 면적과 건축물 면적에 걸맞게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고 한 층에 6가구를 구성을 하고 또 아주 넓은 모습, 개방감 좋은 모습, 답답하지 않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전세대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 중입니다. 오늘 매물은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도 편리하기 때문에 위치도 괜찮은 편이라 공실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각 층 세대별 다시 한번 더 설명 도와드리면요. 1층에 상가 하나, 2층에 원룸 4개, 투룸 하나, 3룸 하나, 3층에 원룸 4개, 투룸 하나, 3룸 하나, 4층에 원룸 3개, 주인세대 하나, 1층에 8평, 2층 55평, 3층 55평, 4층 55평으로 반듯하게 건축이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공실이 없고요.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약속시간 잡고 나오시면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옥상으로 올라와 있고요. 옥상 평수, 대지 평수와 건물 평수 걸맞게 아주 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옥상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난간대 부분도 모두 칠을 해 두셔가지고 옥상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바로 상세 내역서 설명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도 6월 26일 날 준공이 났는 매물이고요. 대지는 105.5평, 건물 평수 183평입니다. 상가 하나, 원룸 11개, 투룸 2개, 3룸 2개, 주인 세대 하나, 총 17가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도로는 8m, 주차는 자주식 주차 10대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총매매 가격 13억 5천이고요. 융자는 5억 2천, 보증금 3억 2,100만원, 인수가 5억 900만원, 월수입 622만원, 은행이자 공제 후 월순수입 427만원, 수익률로 환산 시 10.1% 나오는 매물이고요. 현재 임대 내역 같은 경우에는 주인세대까지 모두 월세로 임차를 했을 때 예상 내역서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2천에 월세 100만원 정도 책정을 했고요. 만약 주인세대 거주를 희망을 하실 경우 인수가는 5억 2,900이고요. 월수입은 327만원. 수익률 괜찮죠. 거주를 하시고도 이 정도 월세 수입이 나오는 건물이 잘 보기 드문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건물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건물은 수익률까지 탄탄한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큰 전세가 두 가구밖에 없습니다. 204호 3룸 9천만원, 28년도가 만기고요. 304호 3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계속해서 연장을 해서 거주를 하고 계셔가지고 전세 보증금 반환 문제도 크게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의 다 월세로 임차를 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 해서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손해보고 정리하시는 급매 4층 상가주택 상세 내역서까지 모두 설명을 도와드렸는데요. 이런 매물은 구독자 여러분들 어떠셨는지요? 일단 오늘 매물 주인분께서 2억 이상 손해보고 정리하시는 급매 물건이고요. 급매 물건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10% 이상 나오는 고수익 매물이었습니다. 물론 거품 없는 수익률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며 대지평수 좋고 건물 평수 좋고 거기다가 자주식 주차까지 가능하니 오늘 매물은 거주를 하시면서 월세를 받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매매 금액 좋고 가구 구성 좋고 수익률 좋은 오늘의 4층 상가주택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